반갑습니다. 6월 12일 목요일 밤 키울 늦게 인사 올립니다. 자, 늦었지만은 10개체의 심상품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꼭 잘 보시고 늦게라도 문자 혹은 전화 주셔도 달게 받겠습니다. 편한 밤 보내십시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자, 아가씨 사계 등을 명명 등록한 유중강 회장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자, 단엽복륜에 있어서 유일무이한 존재 신라. 자, 꾸준한 찬사와 사랑을 받고 있는 개체. 자, 등재 상품 배양 상태 깔끔하고 무늬 발색이 예쁜 전진 이쪽 개체입니다. 자, 모쪽 입장수 4장이고요. 전체적으로 자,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쁘고 전진 쪽 목대 굵고 아주 폼나게 멋진 황복륜띠를 입장 전체에 잘 두르고 있습니다. 목대가 참 굵고 뿌리 건강하고 아주 좋습니다. 자, 신라도 요즘 가격대가 만만치 않습니다. 길이 10에 0.7, 4에 0.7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신라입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이축 개체로 뿌리 긴 뿌리 6가닥에 벌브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신라 전진 이촉 개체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에이스급의 아주 멋진 개체를 소개 올립니다. 자, 경남 산지로 입변성 황중투 전진 이촉의 일신화 개체입니다. 자, 먼저 엽성을 보십시오. 바닥바닥한 후육에 중배불은 전형적인 입변성으로 녹황의 색대비도 좋고 엽육이 정말 이 두툼한 후육의 엽성입니다. 이 힘을 보십시오. 무엇보다도 엽육이 정말 좋습니다. 자, 연초가 전체적으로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쁘고 엽성도 좋으면서 자, 중배불은 입변성에 배양 상태도 좋고 뭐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자, 전진 2촉의 일신화 개체로 신화도 무늬 잘 들어오고 있고요. 자, 정말 다부지고 힘있고 멋진 개체입니다. 네, 아주 짱짱한 아이입니다. 자, 길이는 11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2촉의 1신화 개체로 엽성도 아주 좋은 입변성 황중투 전진 2촉의 1신화 개체. 자, 엽성이며 무늬 발색이며 난초가 뿌리 상태며 배양 상태 정말 좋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전면 황산바나 천상입니다. 자, 경북 청도산지로 김상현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금계산반으로 터진 하나의 잎에서 전면 금계산반화를 환상적으로 피우는 개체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꾸준한 인기 속에 무지도 비싸게 팔리는 천상이죠. 자, 무지에서 복륜, 뭐 산반 복륜, 뭐 금계산반 놓고 다양한데 변화가요. 자, 등재 상품은 전진 1촉의 2신화 개체, 신화 포함. 자, 신화가 금방 큽니다. 표토를 뚫은 신화는 이제 크는 이만 남았기 때문에 금방금방 큽니다. 자, 전진 3촉. 지금 모촉 입장수 4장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복륜밥을 아주 깊게 3반 복륜으로 깊게 지금 물고 들어와 있습니다. 자, 신화촉에도 더욱더 이제 3반 복륜의 무늬가 아주 깊숙하게 금계열로 자리 잡겠구나 싶은데 왼쪽 개체는 정말이지 금계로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네. 금계 전면으로 이렇게 훨씬 더 멋지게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완전히 얘는 지금 금계 산반 놓고로 터져 나오고 있어요. 네. 자, 전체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 좋고요. 이쪽 신화도 정말 멋진데 여기 씨는 더 좋습니다. 자, 길이 모촉 15.5에 0.6, 큰 신화가 한 4cm 되네요. 자, 작은 것은 2cm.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천상입니다. 무늬가 잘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금계 산반으로요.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1촉의 양신화, 신화 포함 전진 3촉입니다. 자, 신화 쪽에 보십시오. 지금 3반 복륜이 금계형으로 지금 아주 저기는 지금 금계 산반으로 아주 터져 나오고 있어요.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경남산지로 김태영님께서 명명 등록한 홍화에 있어서의 간판스타 삼홍입니다.
자, 합판 전체 맑은 홍색이 고르게 색 발현이 멋진 개체, 각종 대회, 전국대회 무수히 많은 또 상력으로 충분히 검증받은 개체이고요. 또 이 입장에 이렇게 홍화 서반 무늬가 잘 들어있어서 여배로서도 출중한 개체입니다. 자, 등재상품 전진 세촉이고요. 뿌리 아주 건강하고 벌브 상태 좋으면서 자, 밑자리 좋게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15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삼홍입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벌브가 탱글탱글하고 건강하고 뿌리 가닥수 많은 전진 세촉. 자, 맨 뒤에 선대 무척에도 이렇게 보십시오. 네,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배양 상태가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자, 전진촉에는 아주 밑자리 좋게 큼지막하게 또 달려가고 있고요. 자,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멋진 3홍 전진 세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 인기 홍화 3홍입니다. 네, 자, 등재 상품은 전반적으로 양호한 전진 2촉의 1신화 개체로, 자, 입장수가 4장 5장입니다. 자, 19에 0.8로서 홍화서반이 입장에 이렇게 들어있으면서 전체적으로 뿌리 건강하고 신화가 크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좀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삼홍 전진 2촉의 1신화, 네, 벌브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요. 자, 가닥수가 많고 밑자리 좋게 신화가 큼지막하게 잘 달려있는 인기 홍화 삼홍 전진 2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최고의 황복륜화 계백입니다. 자, 전북산지로 계백장군의 기상이 느껴지는 계백입니다. 원래 복륜 자체가 이 남성적인 하나의 용어입니다. 자, 이 장군, 무사들의 말 안장에 두른 금은의 금과 은의 장식의 그 테두리, 또 이 칼, 그들이 쓰는 검에 두르는 칼집에 두르는 금과 은의 테두리를 이 복륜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들이 입고 있는 갑옷에 두른 또 금과 은의 테두리를, 그러니까 복륜은 이렇게 금빛으로 이렇게 테두리를 잘 두르고 있죠. 네. 자, 그래서 복륜입니다. 거기서 따온 말로. 자, 복륜 등재 상품, 네, 계백 전진 2.5촉의 일신화 개체, 아주 황복륜띠를 진청에 아주 바탕에 황복륜띠를 잘 두르고 있는 기상이 느껴진 아주 멋진 개체. 또 난초가 강해서 복륜은 거의 뭐 죽는 일이 별로 없습니다. 네. 자, 정말 무늬도 멋있게 잘 들었네요. 신화도 화려하게 지금 색이 아주 잘 들어와 있고요. 자, 남성적인 기백이 느껴지는 계백. 자, 전진 2.5촉의 1신화, 13.5에 0.7, 신화는 2.5 나오고 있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2.5에 1신화 개체로 전체 뿌리 가닥수 많고 또 긴 뿌리 건강하고 배양 상태 깔끔하고 멋집니다. 자, 모촉도 또 이 전진 신화촉도 벌브 뿌리 아주 상태 좋습니다. 네, 계백 네. 전진 2.5에 1신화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쁘게 나와주었네요. 현재 상품 아주 멋진 개체 소개 올립니다. 자, 엽성 황중투 전진 4촉의 2신화 개체입니다. 자, 바당바당한 후육성으로 녹황의 색대비 좋고 엽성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백황색으로 색감도 예쁘고요. 자, 밑자리 좋게 뿌리 양호한 상태에서 신화가 아주 큼지막하게 두 개 또 달고 있어서 좀 있으면 6촉이 되겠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엽성 황중투 전진 4촉의 이신화입니다. 길이 11.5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엽성 황중투 전진 4촉의 이신화 개체로 전체 뿌리 건강한 6가닥에 밑자리 좋게 이 신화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두 개가 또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엽성이 아주 좋습니다. 네, 전진 4촉의 이신화 개체 전반적으로 벌브 상태 좋고요. 네. 자, 뿌리도 좋습니다. 긴 뿌리로 지금 이 신화촉이 밑자리 좋게 쌍둥이로 잘 달려가고 있는 멋진 개체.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등재 상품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압성 황중투 전진 2촉의 이신화 개체입니다. 자, 단단한 후육성으로 중합입니다. 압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있어서 녹황의 색대비가 더욱더 선명하고 또 색대비의 경계가 뚜렷하고 멋진 개체입니다. 자, 굉장히 멋있는 개체, 전진 2촉 개체. 신화가 지금 포트를 뚫어서 또 문이 잘 들어오고 있고 밑자리 좋고요. 자, 압성 황중투 전진 2촉의 이신화 개체 16에 0.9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2촉의 이신화 개체로 전체 뿌리 가닥수 여러 가닥으로 좋고 생장통도 살아있고요. 자, 이렇게 양 신화가 밑자리 좋게 아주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는 우수 개체입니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 화순산지로 단엽서반 개체입니다. 자, 아주 부러질 듯 단단한 후육에 모촉에도 이렇게 서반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 양신화 받은 개체로 자, 양신화 모두 엽성이 아주 그냥 이 거의 뭐 나뭇가지 수준입니다. 부러질 듯. 자, 그러면서 또 서반 무늬가 입장에 잘 들어있는, 자, 오른쪽 신화도 마찬가지고요. 자, 단엽서반. 자, 중간 1촉에 2신화 개체, 모촉 5에 0.7, 신화 4에 0.6 정도 나오고 있네요. 자, 거의 뭐 엄청나게 단단한 후육에, 자, 이 짱짱한 아이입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부 밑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중간 1촉에 2신화 개체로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 여러 가닥으로 좋습니다. 자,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는 단엽성 서반 개체, 엽성도 따글따글 아주 좋습니다. 자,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 까딱지 엽성을 지닌 엽성서반 전진 1촉의 1신화 개체입니다. 자, 삼천포 산지로 난초가 좋습니다. 단단한 후육 엽성이에요. 입장에 서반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는 거의 단엽에 가까운, 자, 그러면서도 이 전진 신화 쪽에도 단단한 후육 엽성에 이렇게 서반무늬가 잘 들어있는, 자, 우리 삼천포 이 구회장님 직접 산채에서, 그분은 또 직접 산채하신 것만 이렇게 또 이 분양해 주시는 분이신데 엽성이 아주 좋습니다. 자, 11에 0.8, 신화는 한 4cm 나오고 있네요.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서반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는 개체, 종자 추천드립니다. 벌브 상태 보겠습니다. 자, 엽성이 까랑까랑한 엽성서반, 전진 1촉의 1신화 개체로, 자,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벌브 탱글하고 자마 잘 달려가고 또 뿌리 뽑고 있습니다. 자, 멋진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낮에는 기온이 꽤 좀 올라가는 그런 날씨죠. 네. 자, 오늘도 키울난카페에 관심 주시고 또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좋은 난초, 키울난초로 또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 편한 밤 보내십시오.